조선 500년 왕실 역사에서 왕실 스스로 기록을 지우려 했던 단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. 바로 넘어서는 안 될 금기의 사랑. 모든 것을 가진 효종의 딸 숙명공주. 그녀가 밤마다 몰래 찾아간 사람은 놀랍게도 공주의 남편, 그 남편의 남자첩 정만인이었습니다. 몰락한 양반 출신 국노 정만인, 외로움에 갇힌 공주. 둘의 만남은 신분을 깨고 금기를 정면으로 넘은 사랑이었습니다. 하지만 공주가 건넨 옷가락지 한 개가 모든 비극의 증거가 됩니다. 사건은 결국 현종 임금 앞에 올라갔고 임금은 누이에게 직접 물었습니다.
정말이냐?
공주는 눈을 감고 대답했습니다.
예, 전하.
정만인은 교수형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. 최후의 순간 그는 말했습니다.
모든 죄는 소인의 것입니다. 다음 생엔 마마를 떳떳하게 사랑하겠습니다.
공주는 폐서인으로 강등, 정만인은 처형. 역사에는 단 세 줄만 남은 조선 최대의 금기야사. 이 이야기의 진짜 전말이 궁금하신가요? 본편 링크에서 숙명공주와 정만인의 숨겨진 비극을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춘설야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